삼월 이십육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월절이라 하는 무교절이 다가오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무슨 방도로 죽일까 궁리하니 이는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함이더라. 열둘 중에 하나인 가롯인이라 부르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니 이에 유다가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장들에게 가서 예수를 넘겨줄 방도를 의논하매 그들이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언약하는지라. 유다가 허락하고 예수를 무리가 없을 때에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유월절 양을 잡을 무교절 날이 이른지라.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가서 우리를 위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여 우리로 먹게 하라. 여짜오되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보라, 너희가 성내로 들어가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가 들어가는 집으로 따라 들어가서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이 내게 하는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먹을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그가 자리를 마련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준비하라 하시니 그들이 나가 그 하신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을 준비하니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자신들이 누리는 기득권을 비판하시는 예수님을 하루빨리 처리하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가르침과 기적을 목격한 백성들이 유월절을 맞아 예루살렘에 대거 모여 있었기 때문에 종교 지도자들은 백성들의 눈치를 보면서 예수님을 어쩌지 못하고 해치울 궁리만 하고 있었습니다. 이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백성들에게 전달하는 역할을 부여받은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하지만 그들의 관심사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정적 제거에 있었습니다. 그들이 두려워했던 것은 내가 죄에 빠져서 하나님의 뜻과 다른 길을 가는 것이 아닌가, 이런 걱정이 아니라 내 기득권, 나의 위치를 공고하게 하는 것에 있었습니다. 코람데오, 하나님이 언제나 나의 앞에 계신다는 이 생각으로 특별히 더 하나님 앞에서 사는 모습을 보여야 할 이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정적으로 생각하고 자신들의 위치를 사수하기 위해서 이 아들을 죽일 계략을, 이 죽일 작당 모의를 하고 있었던 거죠.
이렇게 권력과 위치에 마음이 빼앗겨버린 지도자들은 이것을 잃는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왜냐하면 근본적으로 그들은 이 권력을 통해서 백성들을 혹세무민해왔고 이 권력을 아무도 침범하지 못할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시고 진리를 통해서 바른 길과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자 삼 년 만에 온 백성들이 예수님께로 등을 돌려버렸습니다. 그러니 이대로 예수라는 자가 예루살렘으로 들어와서 소문대로 왕이라도 된다면 자신들은 모조리 쓸려나갈 위치에 처해 있으니 이들 가운데에, 이들 마음 가운데에 두려움이 일었던 거죠. 사람이 이렇게 권력의 마음이 빼앗겨서 두려움을 느끼면은 비열해지고 비겁해집니다. 내가 누리는 것, 내가 영위해 왔던 것, 이것을 놓아버릴 용기조차 잃어버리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이 종교 지도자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기억해야 할 것은 교회에서 내가 누리는 것이 부당하다 생각이 된다면은 예수님 앞에 바로 놓아버릴 각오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우리로 이 위치에 서게 하신 것은, 우리가 지금 서 있는 이 위치에 서게 하신 것은 세월도 아니고 나의 직분도 아니며 오직 예수님의 은혜와 그 은혜를 함께 경험한 동역자들의 배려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잊고 내가 누리는 이것에 취해서 마음 가운데 예수님의 자리를 빼앗고 동료들의 배려를 잃어버린다면 그것은 예수님을 죽이려는 자의 길로 행함과 다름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중심에 예수님을 굳건히 모시며 죄의 길로 빠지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지금까지 일 절과 이 절이 예수님보다 권력을 사랑했을 때 어떠한 일을 행하게 되는지를 보여줬다면은 삼 절에서 그리고 육 절까지는 예수님보다 물질을 사랑한다면 어떤 일을 하게 되는지 나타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본문에서는 예수님의 제자 중 하나인 유다가 나오죠. 그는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한 몫을 챙겨서 크게 한탕 하려는 정말 나쁜 욕심이 가득한 자였습니다. 이전에 마리아가 예수님께 비싼 향유를 붓자 유다가 이렇게 말을 하죠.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않았느냐. 유다가 말을 하는 거예요. 이 비싼 향유를 가져다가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면은, 이 비싼 향유를 팔아서 돈을 벌어가지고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면은 더 덕스러운 일들을, 더 많은 사람들을 도울 수 있지 않겠냐는 그런 말이었습니다. 그냥 들을 때는 그럴듯한데 성경은 유다가 이 일을 왜 말했는지, 이 말을 왜 했는지를 이렇게 해석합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유다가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맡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로라.
유다의 시작이 어떠했는지 모르지만 예수님의 인기를 받으시고 지지를 받게 되자 유용할 돈이 더욱더 많아질 것이라 생각을 해가지고 공금을 횡령할 생각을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에게 사랑이 넘쳐서 이 향유를 팔아다가 많은 사람들을 돕자 이런 것이 아니라 이 향유를 팔아서 이 공금이 나에게로 들어오면은 이것을 어떻게 내가 더 훔쳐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궁리를 하고 있었다는 거죠. 사단은 유다의 이 마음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사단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유다의 마음을 흔들어 버렸습니다. 결국 유다는 돈 때문에 예수님을 죽이려는 불의한 종교 권력의 앞잡이가 되어버렸습니다. 사단은 이렇게 물질을 사랑하는 마음에 기생하여 우리의 탐욕을 부추깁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은 자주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되죠. 아, 이것만 잠시 눈 감고 다른 것을 선택하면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을 텐데. 이런 생각에 기로에 서곤 합니다. 우리가 그런 선택 가운데에 서게 될 때 혹시나 유다처럼 예수님을 파는 선택을 하진 않았는지, 그런 선택을 하게 되지 않을지 우리 스스로 점검하고 돌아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수많은 유혹이 우리에게 찾아오고 수많은 선택이 우리 앞에 있을 것입니다. 그 모든 순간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승리하는 선택을 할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보내면서 유월절 식사를 준비하게 하셨습니다. 세상을 위한 유월절 어린 양이 되셔서 돌아가시기 전에 예수님은 제자들과 식사를 나누시면서 그 죽음에 담긴 의미를 가르치신 거죠. 이렇게 주님은 악한 자들이 자신을 호시탐탐 노리고 죽일 계획을, 죽일 계략을 짜는 이 가운데에서도 꿋꿋하게 주어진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예수님으로 이 길을 계속해서 걸어가게 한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돈도 권력도 인기도 아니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 그리고 제자들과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는 것에 있었습니다. 순종과 사랑. 누가 보면 미련하고 구시대적이라고 할 만한 이 단순한 원리를, 이 단순한 원리를 가지고 자신의 길을 끝까지 걸으셨던 겁니다. 그리고 이 원리로 완주하심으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이 땅 가운데 실현시키셨던 거죠. 사단이 고도의 계략으로 예수님을 죽음으로 몰아넣었지만 예수님은 그 덫을 이기시고 죽음을 이겨내셨던 거죠. 세상은 순종과 사랑은 미련하고 구시대적이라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듯이 예수께서는 이 두 가지 원리를 가지고 끝까지 하나님의 길을 완주하셨고 결국에 승리해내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은혜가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미리 이 길을 끝까지 완주하심으로 이 놀라운 원리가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새벽 우리에게 순종과 사랑의 원리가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길을 먼저 걸으셨습니다. 우리 공동체 안에서, 그리고 회사 안에서, 그리고 학교 안에서, 가정 안에서 이것을 따라서 걸으며 이 사랑과 순종을 실현시키는 우리 한가람의 모든 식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함께 걸어주시면서 이 어려운 길을 끝까지 완주하도록 힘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면서 이것을 믿으면서 힘내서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에는 첫째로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서 순종함과 사랑함의 원리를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해 주시고, 두 번째로는 사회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정치, 문화, 경제, 코로나 모든 곳에 하나님의 회복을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기도하실 때에는 필리핀의 정성호, 김선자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길 소망합니다. 첫째로 필리핀 교회가 주님께 더욱 소중한 교회로 성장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와 사랑 안에서 영혼들을 기쁨으로 섬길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경찰학교 사역을 통해서 믿음 안에서 바른 경찰들이 많이 세워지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우리가 이 시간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서 순종함과 사랑함의 원리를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 사람들은 사랑과 순종함이 너무나도 구시대적이고 못난 것이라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 길을 먼저 걸으셨던 것을 기억하오니, 그리고 이 길을 따라 먼저 걸으심으로 승리하셨던 것을 기억하오니, 하나님, 우리가 끝까지 완주할 수 있도록, 하나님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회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정치나 문제, 문화나 경제나 코로나나 하나님 모든 것들이 회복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주여, 하나님 이 모든 것에 주님의 손을 대셔서 모든 것들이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필리핀의 정성호, 김선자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필리핀 교회가 주님의 더욱 소중한 교회로 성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와 사랑 안에서 영혼들을 기쁨으로 섬길 수 있도록 두 선교사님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경찰학교 사역을 통해서 믿음 안에서 바른 경찰들이 많이 세워져서 필리핀이 올바르고 하나님 앞에서 정말 순, 순전하고 그리고 정의로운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걸 믿습니다. 제가 기도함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우리가 말씀으로 새벽을 깨웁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앞서 걸으셨던 것처럼 우리가 사랑과 순종의 원리로 이 세상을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예수님께서 먼저 걸으심으로 순종과 사랑의 원리로 이 세상을 승리하셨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이 원리를 가지고 살아갈 때 무너지지 않고 세상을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이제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그 가운데에, 그 길 가운데에 주님의 큰 축복이 함께하길 소망하오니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님들 형통할 수 있도록 하나님 채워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언제나 함께하실 걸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